보아하니 서로 인사는 나눴나 보네. 좋아.
로그, 이 새끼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오늘 기어 플라자까지 우릴 데려다 줄 건데.
우리라니, 너도 끼게?
괜히 놀란 척하지 마, 멍청아. 장비는 저기 있어. 마음껏 가져가.
어디 한번 볼까? 이건 뭐야?
역추진기야. 반중력이지. 다리에 장착해. 그러면 높은 데서도 뛰어내릴 수 있어. 미치겠네, 조니. 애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아니다. 됐어. 자, 이제 그럼 계획이 뭔지 말해줄래?
그래, shard를 꽂아봐. 목표는 아라사카 타워의 미코시 액세스 포인트야. 일단 실험층에 도착하면 우리가 일을 끝낼 때까지 버틴 다음 그대로 살아서 나오면 돼. 아라사카 타워는 요새야. 나이트시티에서 경비가 가장 삼엄하지. 정문으로 들어가는 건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 그니까 들어갈 틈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돼. 정확히는 밀리테크 스트릭스 전술 폭격기를 타고 가는 거지. 우선 높은 고도에서 건물의 방공 시스템에 포격을 가할 거야. 다음 76층의 벽을 뚫고 뛰어내리는 거지. 반중력 역추진기가 있으니 걱정할 거 없어. 맞아. 우린 열대우림 한가운데로 뛰어들 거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아라사카는 가끔 저런 허세를 부리거든. 우린 정글을 뚫고 가서 타워의 수직 통로로 들어갈 거야. 통로는 건물 전체를 관통해. 여기서 역추진기를 사용하면 최하층까지 빠르게 갈 수 있어. 보안팀은 깜짝 놀라서 정신을 못 차릴 거야. 그러면 저항도 별로 없겠지? 그러니 실험층으로 뛰어간 다음 액세스 포인트에 도착하면 돼. 나머진 너한테 달렸어. 자, 이제 박수 쳐도 돼.
말했다시피 보스는 오직 우리 여왕님뿐이야.
지금 저 개자식들한테 포격을 퍼붓겠다는 거야? 정말로? 드디어 이런 날이 오는구나.
좋다고 벌써 날뛰지 말라고. 살아서 돌아오려면 아직 할 일이 많거든. 여기부터가 까다로워. 우린 주로진 0401 통신위성을 궤도에서 이탈시킬 거야.
시발, 위성이라니. 우린 진짜 역사에 남을 거야.
나이트시티, 북부 캘리포니아, 남부 캘리포니아에서 3, 4시간 정도 통신이 끊기겠지. 공조고 지원이고 못해. 완벽한 혼돈이지.
물어볼 엄두도 안 나네.
오비탈 에어에 아는 사람이 하나 있어.
숨겨둔 조력자인가?
고위급 정보원이라고 하지. 돈만 좀 주면 주로진에 접근하게 해줄 거야. 이후엔 우리 netrunner 친구한테 달려있어.
알트 말이지.
아라사카의 위성을 아작낼 수 있는 건 알트뿐이거든.
어차피 난 알트를 만나야 되니까 내가 설득할게.
이번엔 망치면 안 돼, 조니. 그건 내가 못 도와주니까.
할 수 있다니까 그러네. 그럼 정리해보자. 아라사카 타워로 날아가서 인사로 미사일을 한 다발 남겨준다.
맞아. 그리고 뛰어내린 다음 건물의 수직 통로를 찾아서 내려가는 거지.
미코시의 액세스 포인트로.
어떤 거 같아?
글쎄, 너무 간단하다고 해야 하나.
아, 우리 생존 확률이 극악이라는 얘기는 안 했네.
그런데도 넌
할 거야. 이제 됐지?
로그.
왜?
그냥 고마워.
인사는 나중에.
아직 알트 문제가 남았어.
사이버스페이스로 이동하는 방법은 알아?
뭐, V도 전에 해본 적이 있으니까 아마 괜찮을 거야.
나가봐. 닉스가 요령을 알려줄 테니까. 그리고 웨일랜드, 스트릭스 예열시켜놔.
얼마나 걸리는데? 낮잠 좀 자고 있어도 돼?
아, 당신이 다이빙 한다는 그 사람?
그럴 생각이야.
좋아. 그럼 일단 옷부터 입고 저기 가서 앉으면 돼. 난 이제 퇴근해야 되니까 나오는 건 네가 알아서 해. 내 장비 씹창 내기만 해봐.
알트, 여기 있어?
말했잖아.
그래?
자, 우릴 좀 봐. 나는 디지털 시체고 너는 지금 이렇게 돼버렸잖아.
그래.
아니다. 이제 서로한테 딱히 할 말도 없는 것 같네. 그럼 미코시에서 볼까?
그래.
예탁해뒀어. 서류는 아스카가 앤 피치에 있고. 그래, 다 괜찮다니까. 걱정할 거 없어. 이제 차 세우고 시동 끈 다음 하늘을 자세히 살펴봐. 진짜 엄청난 걸 보게 될 거야. 끊을게. 사랑해. 일생일대의 작전인데 그런 장비로 간다고? 돌았어?
그래.
여기 참 좋았는데 그리울 거야. 꼭대기로 가자고.
저기 웨이랜드한테는 어디까지 설명해 준 거야?
자기 몫이 얼만지만 궁금해하던데.
실력은 좋아?
곧 나이트시티의 전설이 되겠다던데.
누군 안 그런가?
이번에는 죽지 마!
웨일랜드, 출발하자!
알았어!
로그,
어?
오늘 존나 조용하네. 괜찮은 거야?
그냥 우리가 이러고 있다는 게 실감이 안 나.
옛날이랑 똑같잖아.
그래, 옛날이랑. 나이트시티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게?
뭔데 그래?
한번 봐봐. 보여? 한때는 시궁창에서 살았는데 지금은 도시 전체를 발 아래에 두고 있잖아. 전부 내 밑이라고!
여기선 아무도 뭐라고 못하지. 심지어 저 씹새끼들도 말이야. 어떻게 끝날진 모르겠지만 확실히 아침이 되면 존나게 시끄러울 거야.
이 도시가 깨어나게 알람을 울리자고! 와, 정말 아름다워! 이제부터 더 아름다워지겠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우리 나 몰래 약이라도 빨았어?
하하, <laughs> 뭐래 등신아. 하늘이야, 하늘을 봐! 이제 알트가 등장할 시간이야. 3, 2, 1!
우와, 저게 주로진이었어?
소원이나 빌어!
잠깐! 놈들한테 들켰어!
제기를!
어떻게 하지?
계획대로 해야지! 씨발!
엔진에 맞았어!
당장 빠져나가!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어. 어떻게든 해야 돼.
웨일랜드! 최상층으로 가!
침입자 발견. 하야부사.
씨발.
야, 살아있는 거지?
지정된 위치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웨이랜드는 안 뛰어내렸어. 폭포로 추락했지. 난 웨이랜드랑 통신을 연결해 볼 테니까 엘리베이터의 이용 권한.
알았어.